지루한 지하철 출근길. 저는 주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통해서 그날 촬영할 대본을 살펴보는데요. 요즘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. 집이나 사무실뿐 아니라 밖에서도 좀 더 편리하게 오피스 문서를 편집하고 공유할 수 있을까? 아마 조금은 공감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는데요. 마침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클라우드를 접목한 뉴 오피스를 출시했다고 합니다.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? 클라우드? 먼저 클라우드 서비스는 사용자의 컨텐츠를 서버에 저장해두고 PC는 물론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같은 기기로 공유하고 다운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뉴 오피스는 이런 클라우드를 접목해서 오피스 문서를 언제 어디서나 어떤 기기로도 편집하고 공유할 수 있게 된 거죠. 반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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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! 먼저 뉴 오피스는 그동안의 오피스 사용 방식이 아닌 정액제 개념의 구독 방식인데요. 그중 이번에 살펴볼 오피스는 365 홈프리미엄 방식으로 월간, 연간 단위로 구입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는 웹 스트리밍을 통해서 진행되며 오피스 계정을 생성하고 로그인하면 클라우드를 포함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 앞에 놓여진 PC와 탭북, 스마트폰, 아이패드에서 뉴 오피스를 사용해봤습니다. 이제 워드에서 열심히 작업한 문서를 기존의 하드디스크 드라이브가 아닌 지금 보이는 메뉴에서 스카이드라이브에 저장해볼까요? 스카이드라이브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웹 저장소로 뉴 오피스를 구독하게 되면 무료로 20GB 이상의 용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다른 기기에서 오피스를 추가로 설치할 필요 없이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오피스를 사용해볼까요? 스카이드라이브나 오피스 사이트에서 자신의 계정을 입력하고 로그인하면 방금 작성한 문서가 보이시죠? 이제 인터넷만 연결돼 있다면 외부에서도 쉽게 문서를 수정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.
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브라우저를 통해 실행되는 오피스 웹 앱이 기존 PC에 설치한 오피스보다는 그 기능이 좀 떨어진다는 점은 알아두셔야 할 것 같네요. 오피스 웹 앱의 기능이 부족하다면 오피스 온 디맨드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이 기능은 윈도우 7이나 윈도우 8이 설치된 PC라면 어디에서나 로그인해서 가상의 오피스 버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피스 사이트에 로그인하면 내 오피스 화면이 보이는데요. 여기서 오피스 온 디맨드 항목에 원하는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조금 기다리면 오피스 화면이 뜨는데요. Web Apps와 달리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윈도우 운영체제가 설치된 곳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오피스를 설치할 필요 없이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참 매력적이죠? 지금까지 클라우드 기능이 합쳐진 뉴 오피스를 살펴봤는데요. 좀 더 다양한 기기에서 그리고 인터넷이 연결된 곳이라면 어디서든 자유롭게 문서를 편집하고 공유할 수 있다는 점이 큰 특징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거 편리하긴 한데요. 집도 사무실, 여행지도 사무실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 너무 일만 하지 마시고요. 집에서 좀 쉬세요. 그럼 다음 편에선 터치에 최적화된 뉴 오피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